안녕하세요. Alto 캄보디아 생활기 알캄생티비의 Alto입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조금 열이 받는 게 요렇게 에이비에스에 불이 들어왔어요. 에이비에스에 또 불이 들어왔어요. 이거 지금 한지가 한 한 달 조금 넘었어요. 한 달 조금 넘었고 지금 이렇게 불 들어온 지가 지금 거의 한 이 주 다 돼 가거든요. 제가 갈 시간이 없어서 일단 그쪽에 기아에는 얘기를 해놓고 오늘 짬내서 지금 가봅니다. 저번에도 그 위에 영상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배터리, 배터리 갈아라 해서 배터리 갈았고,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뭐 갈아라 해서 또 뭐 갈았고, 두 번 가고 오늘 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뭐 오늘 가서는 또 뭘 갈아라고 할지는 모르겠어요. 뭘 갈아도, 뭘 갈아도 이거로 좀 마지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예전부터 그래요. 여기 지금 차 때문에 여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데를 가더라도 한 번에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경우, 물론 뭐 한국도 뭐 어느 정도 그렇죠, 그죠? 근데 캄보디아에서는 단 한 번도 한 번에 끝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십삼 년 살면서 오자마자 저도 이제 차 가지고 다니고 지금까지 계속 차를 운영을 했는데, 운행을 했는데 단 한 번도 한 번에 끝났던 적은 아마 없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돈 삼백 불 넘게 들여가고 수리했는데 뭐 한 달 만에 또 이렇게 되고 조금 열이 좀 받아요. 일단은 빨리 가서 한번 어, 체크 한번 해보고 또 뭘 갈아라 할지는 진짜 모르겠네. 아이씨, 돈 없는데. 자, 다시 기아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안 왔으면 좋겠어, 이것 때문에. 아, 짜증나요, 짜증나. Family repair 한 에이비에스 코이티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코이티 니 빼문어 잼마오티
អូ
시영 빼면 모이카야 모이카에 뻗는 빼면 록던봉 아 배터리 아꼬이 미연 빠냐 해서 아꼬이 도 젠띠 하이는 마오 하이는 투 뭐 도 모동띠 모이로이 삐로이 바이로이 찌응 하이 투 하이는 모이카에 크라오이 코이띠
ខូចទៀត OK អត់អីចឹងខ្ញុំចាំមើលខ្ញុំមកខ្ញុំ ជាងចាំមើល
로호드 어다예 좀 친하예나 님 빠냐 이게 체킹 하이 체크 하이.
នេះដំបូងពេលមកជាងមួយខែមុនខ្ញុំជាងហើយ 와, 밑으로 갈렸네, 깨졌네. 그리고 지금 여기도 좀 빠졌고, 그죠? 깨졌다. 아, 이게 에이비에스 뭐 그건 것 같은데? 요거랑 여기 뒤에, 아,
Uh, this time.
예, 이 change before one month ago this change change.
Yeah. Yeah, yeah, before. Yeah, one month ago, yeah. My team leader will check now uh, what's the fault.
No problem.
Not yet, not yet.
Not checking.
Not yet. Uh, still checking fault. Then after that, step by step fault. Because we are not replacing if
Now it's the driving is no problem, right?
yeah, no problem.
Yeah, just only spare parts and right side have a problem, right?
Yes, I yeah.
And and then two weeks after two weeks arrived here, right?
Two weeks. Mm-hmm. Yeah, maximum two weeks. May yeah, maximum.
Maximum two weeks. Okay. Uh, please the the install install <laughs> cannot. So,
Uh,
Can uh, denting and painting.
huh?
Can uh, painting and denting.
no
Dent, but, but I don't need dent. I, uh,
Repair, repair.
Repair right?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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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air. Just only here here is the, the
You need to
Ah, ah.
install, and now it's
fix screw.
Yeah, yeah. When when part alright.
When parts arrive, do it together.
Uh, technician do.
right.
When the parts arrive, we will do it togeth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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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there and here.
Yeah, so we can do, do it together.
음, 온 김에 온 김에 다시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이, 왜 차에다가 이렇게 <laughs> 이쁘죠? Congratulations. 음, 차가 톰앤제리예요. 톰앤제리. 왜 차에다 이렇게 장난질을 해놨을까요? 이 피칸토는 예전에 다 한번 보여드렸죠. 네, 피칸토는 예전에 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때 있던 피카츄도 그대로 여기에 있네요. 톰앤제리가 하나 더 생겼어요. 톰앤제리. 저번에 왔을 때 카니발 다 나가고 없었는데 오늘 오니까 카니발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근데 카니발이, 저는 사실 카니발이 시에나나 이런 차량들보다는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제 눈에는 조금 더 더 묵직해 보이고, 네, 좀 파워풀해 보이기도 하고. 사실 차는 힘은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제 차도 그렇고. 네, 지금 가격은 칠만 천구백구십구 불, 칠만 이천 불 정도 합니다. 칠만 이천 불. 그리고 밑에 사양은 잘 보이시나요? 아무튼 이래요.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 들어가 있다. 예, 어느 정도 풀옵션으로 들어왔는데 위에 썬루프는 없어요. 썬루프는 없고, 이 백미러도 조금 더 더 굵어졌네요. 그죠? 백미러도 어느 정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으로도 좀, 좀 있어 보이게 약간 고급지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지금 이 부분 이렇게 다이아몬드 무늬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격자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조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이 차량이 지금 군청색이거든요. 군청색이라 색깔이 좀 좋아 보여요. 아, 역시 안에는 확실히 많이 달라졌군요. 그죠? 그렇지. 이 부분 마감 레자 부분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예, 스피커도 야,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스피 무늬만 그런 것 같아요. 안에 스피커 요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요렇게 자연스럽게 뺐네요. 양쪽으로 전동이고 저거는 운전석만 전동입니다. 그리고 야, 기아 방망이가 없어졌어요. 그죠? 기아 방망이가 없어졌고, 와, 이런 부분도 다 격자가 들어가 있다. 격자가 들어가 있고, 역시 화면이 여기서부터 저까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좀 뭔가 있어 보여요. 어, 지금 스페어 파트가 없답니다. 그래서 기다리래요. 이, 삼 주 후나 돼야 아마 스페어 파트가 도착할 거라고. 지금 바로 오더를 할 거면, 개인적으로 오더를 해서 급하게 오더를 할 거면 어, 운송료를 지불을 하셔야 되고, 이 주 기다렸다가 하게 되면 어, 운송료는 프리가 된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일단 기다리기로 했어요. <laughs> 돈도 없고 또 몇백 불, 또 운송료도 또 비싸거든요. 이게 조금 문제예요. 이 스페어 파트를 이렇게 잘 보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국하고는 좀 다르죠. 한국에는 공장이 있고 부속품 회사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품들을 조금 편안하게 구할 수는 있는데, 이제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현대도 마찬가지예요. 현대도 마찬가지고, 부품을 만약에 지금 교환을 하고자 하거나 수리를 하고자 하면 운송료까지 통관비나 뭐 거기에 들어가는 제반 비용까지 전부 다, 다 고객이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더를 할 거냐 말 거냐를 또 고객한테 물어봐요. 그리고 deposit도 걸으라고 해요. <laughs> 저기 예전에 보니까 현대 보니까 deposit도 걸으라고 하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대해서 중고차나 이렇게 막 많이 널려 있는 차들, 캄보디아에서 많이 있는 차량들을 선택을 하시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이유가, 이 부품을요, 캄보디아에서 중고 부품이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차량들이 나중에 지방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프놈펜에서 어떻게 문제가 생겨도 빨리빨리 조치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차량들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카니발 같은 이런 차량들은 사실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부품을 제때 바로 넣고 뭐 수리를 한다거나 뭐 하루 만에 뭐 부품이 구해져서 수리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불편하죠. 예, 프놈펜에서는 이런데 지방은 또 어떻겠습니까? <laughs> 지방은 특히 카, 이런 기아라는 회사가 깜뽕짬이나 음, 그런 곳에도 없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프놈펜까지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한국 차량들을 잘 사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깜뽕짬 같은 데도 보면은 포드나 이런 차량들 판매하는 곳들이 있어요. 저기 바탐방 같은 경우도 미쯔비시라든지 도요타라든지 이런 차량들 판매하는 곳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요 기아는 지방에 다른 곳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고, 제때 이렇게 조치를 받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 고려를 하셔야 돼요. 중고차를 타면 중간중간에 어 뭔가 고장 날 것 같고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서 지방 가거나 뭐 이런 부분들 조금 불안한 감이 있고, 새 차를 구입을 했을 때는 본인이 잘 관리하면서 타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캐치하지 못하고 지방이나 어디 갔을 때 만약에 문제가 발생을 했다 이러면 상당히 난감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하고는 틀리죠. 우리나라는 뭐 긴급 출동 서비스도 부를 수가 있고 각 지방마다 연계된, 연계된 정비소라든지 이런 곳들이 있잖아요. 그죠? 현대 같은 경우 그린 서비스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죠? 각 지방이나 막 이런 데마다. 근데 캄보디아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차량에 대해서 점검하고 소모품 같은 거 제때제때 빨리 잘 관리해주고, 만약에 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어, 차량을 최대한 빨리, 예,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는 최대한 빨리, 어, 수리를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 제가 타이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타이어 같은 경우도 어떤 분들은 그 정도 가지고 때우면 되지, 어? 호갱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본인이 어, 한 이십 년간 타이어 수리하는 것하고 뭐 타이어 빵을 이십 년 동안 사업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잘 아는데 그 정도는 안 해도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건 한국이고 캄보디아는 좀 안 그렇습니다. 최대한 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바로바로 교체를 해놓는 게 좋아요. 그죠? 한국에서는 뭐 타이어 어느 지방에 가서도 제대로 된 타이어 구매해서 수리해서 끼울 수 있잖아요. 그죠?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방에 있는 타이어 가게에 가면 밸런스 맞추는 기계도 없어요. 그리고 제대로 된 타이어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중국 타이어 이런 거 많이 갖다 놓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어, 한국 타이어를 사용을 하는데 만약에 바탐방에 이런 데 가서 그때 때웠던 게 조금 벌어져 가지고 바람이 샌다거나 이랬을 때 어, 그런 지방에서는 이거 못 때운다 그래요. 어, 때우, 한번 때웠기 때문에 또 구멍이 넓어져서 못 때운다 그럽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타이어를 갈아야 돼요. 근데 거기서 중국 타이어로 새 거로 갈아? 이 프놈펜 다시 오면 다시 또 바꿔야 되는데, 예, 그런 것들이 힘들어요. 뭐 출동 서비스고 이런 것도 없어. 뭐 출동 서비스가 어디서 캄보디아에서. 그러니까 상황이 조금 다른 거예요. 한국이랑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어떤 사회적인 제도적인 부분이나 이런 서비스 관련한 부분들이 지방 쪽하고 상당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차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도 마찬가지고 소모품 부분도 마찬가지고 프놈, 프놈펜에 있을 때, 프놈펜에 있을 때 조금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는 아직까지 뭐 갈 데가 안 됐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교체할 상황이 다가온다고 하면 상황에 맞게 빨리빨리 교체하고 타시는 게 이롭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냥 다시 돌아갑니다. <laughs>